아, 아니 왜 내한테 오는데. 아 진짜 제발. 아, 한번 봐줘. 와, 아니 데미지 반피 딸고 출혈이라고? 아니 씨발 개사기 아님? 아니 세상에 이런 게 어딨음 이거. 씨발 이러면 다 살인마지. 어, 안하죠. 생존자 할 거임. 아, 아니 데미지 너무 세다 이거. 아, 말이 되나 이게. 아니 출혈딜에다가 치료도 느려지게 하는데 반피가 달아? 아 왜 이렇게 세냐고. 분부질이다 씨발. 차씨. 아, 기회창 없어서 죽었네. 아, 기회창만 있어서 살았는데 씨발. 아깝다. 설마. 아, 아직 있지 않나 이거? 한 바퀴 더 돌고 내리면 되겠다. 그럼 딱 맞을 것 같은데. 아, 씨발 설마. 애들 치료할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. 일단 일로 들어갈게요. 일로 들어가면 일로 나올 거거든요. 근데 어차피 여기 한 명 있어가지고 살아요. 와우. 아, 누가 살인마를 하냐고 미친놈아. 한 방에 반피가 딸던 출혈이 나오던 생존자 할 거임. 수고염. 아, 어? 이거를 그냥 따라. 이거 닫혀있으면 좆되는데 이거? 아, 근데 이거 써야 되는 게 맞나? 아, 모르겠다. 씨발 쓰자. 어, 다 은신했네 게이드.
하하 참, 날 잡아먹으라고 하고. 아 제발 나를 잡아먹지 마. 제발. 봤다. 아직 몰라요 이거는. 예, 이거는 근데 눕는 위치가 진짜 중요하긴 해요 이거. 이러면은 얘가 이 위치에 대한 정보를 알았잖아요. 이러면 엄청 힘들긴 해요 이러면. 그러니까 이걸 차더라도 이거 누우면 그냥 새로 돌려야 돼서. 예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제 여기서 죽을 거거든요 이거. 대다 썼고 이러면 죽었고. 이러면 이제 새로 돌려야죠. 이거 뭐 유대감 없으면 손실 봐야 되고 어쩔 수 없는 거고. 여기서는 이거 돌리기 냅두고 그냥 제가 안 들켜야 될 것 같음. 그러니까 이 발전기를 지키려고 할 텐데 제가 여기서 들키면은 원래 정석은 여기서 제가 들키는 게 맞는데 제가 들키면은 저 이거 살릴 수도 있어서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러면 높은 확률로 절로 갔다는 거 생각하고 건들고 이걸 살립시다. 그럼 이걸 살렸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 둘이가 이걸 돌리는 걸 생각해서 얘가 일로 올 수도 있거든요. 예, 일로 왔네요. 그럼 저는 이거 빠지고 그냥 팽민 쪽으로 붙으면 돼. 한 대 맞는 거 어쩔 수 없고요. 이럴 때 팽민이 발전기 돌려주면 좋죠. 전 여기서 잘 버텨야 되기 때문에 버리고요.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서 저한테 살짝 더 오게끔 하고 싶긴 한데 안 올 것 같긴 해요 이거. 이러면 조금 더 유혹을 합시다. 별로 아낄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. 내리고 돼지 창틀 있고 판자 있고 확인 다 해놨고 이러면 이제 그냥 얘네들이 무조건 돌리고 뭐 굳이 이거를 빡세게 어그로 끌겠다 이럴 필요가 없어서 남았고요. 쏘는 타이밍을 보고 빠질 수도 있는데 딴 곳으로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이거. 길을 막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뒤쪽으로 빠지려고 했는데 그냥 푼 거였네. 상관없고요. 뭐 애초에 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거.
아, 이건 죽겠습니다. 차라리. 이건 뭐 도리도리를 한 이유는 뻔하죠. 이거는 그냥 저 때문에 올킬 못했으니까 빡치잖아요. 자기 생각대로 그냥 멍청한 생존자들처럼 병신짓 했으면 금방인데 자꾸 안 죽어주고 계속 어그로 끄니까 나 때문에 계획이 실패했으니까 나한테 화풀이를 하겠죠. 사실 허접한 새끼들 잡으면서 자기가 잘한 줄 알았지만 오늘 진짜를 만나고 이때까지 쌓아왔던 자기 실력이 그냥 다 병신 같은 뽀록이었다는 거를 깨달는 순간 얘는 이제 현타가 온 거죠. 예, 오늘 좀 심각하긴 하더라. 오늘 뭐 무슨 일이고 오늘. 아가 좀 상태가 뇌에 보톡스 맞은 것처럼 게임하는. 에? 아, 졸라 씨, 존나 못하면서 씨발 캐릭터 성능빨로 쳐밀어붙이는 거 죽이고 죽이고 싶네 씹새이가. 이거 나한테 안 올 거거든요. 이거 저 발전기 잡을 거야 지금. 큰 집인가? 아, 이러면 그냥 따로 돌리는 게 낫겠다.
안녕하세요.
추격을 빨리 띄워서 내리고 이거
Are you trying to make me angry?
두고. 이거는 지금 이거는 무조건 내리는 게 낫겠죠. 게임 끝내는 게 좋아서 굳이 아낄 필요가 없긴 하네요. 게임 끝났죠. 네, 좋아요. 이러면 누가 요실금 걸려서 아까 질펀하게 싼 거를 좀 치운다고, 예, 좀 고생했는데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까 누가 좀 많이 쌌더라고요. 그거를. 아우 뭐 씨발 대마자루가 이거 걸레가 됐습니다. 이거 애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. 헤이 헤이.
환자를 거기 써버렸거든. 근데 니가 이거 얘 유대감 없으면 이거 픽업을 못하는데. 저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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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. 이걸 한번 코스를 한번 이렇게 해서, 아 이거 계속 막을걸. 와 이거 씨발 이거를, 아 이거를 이렇게 갔구나.
I expected more.
내가 뒤를 못 봤다 이러면. 아 끝까지 막을 걸 그랬네. 아 내가 괜히 그냥 갔다 이거. 아 씨발 바지가랑이 존나 붙잡네 이 새끼 이거.
Playtime is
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. 이거 한번 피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데 나머지 나가게 해주죠. 뭐 이러면 만족합니다 뭐. 예, 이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냥. 마지막에 이게 제가 화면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막고 있었어야 되네요. 거의 다 한 분이 거는 거라 이건. 아 이거를 또 씨발 아가리를 안 벌리네. 아 씨발 못해도 뭐 문제고, 씨. 날로 먹으면 더 문제고. 몸에 씨불놈 하지 마라 이 새끼야. 씨발 뒤질 뻔했네 지금. 지가 이걸 부수네. 둘 중 하나인데 이거인가요? 커버 좀 하자. 허허. 야, 너 눈사람을 만들어놨네 여기. 가자. 뭐하노 거기서 이제 피부하자.
<clears throat> 백개발. 이러면 서재에 있나 보네. 없다. 중간을 하나도 못 돌렸죠 이거 지금. 얘가 빠지는 걸로 같이 빠져야겠다 그냥. 위에서 오나 보다. 둘 중에 한 개만 돌리면 되는데 중간. 어그로네. 아, 두 번이나 했으니까 옛날 이거 핑계치 해도 때릴 수 있는 게 존나 어이가 없네 씨. 아직 어디 돌린지를 모르겠네. 냅시다. 계속 쫓나요 이거? 아이씨, 뭐 들어왔네. 이건 어쩔 수 없다. 그래도 일로 가는 게 맞지 않나? 아, 씨발. 아, 이거를 최대한 늦게 내려야 돼요. 제가 돈 빨 때까지.
You'll pay for that.
뭐 설령 죽더라도 마지막 몸부림. 에라이 씨발. 나가라.